찾아오겠다는 건데 그냥 주죠.
안녕하세요. 시골 아낙입니다. 오늘은 또 마했죠.
난 반대예요.
해가 구너나니까 급할 때 내무니까 좋네요.
지원 씨가 원하는 건 다 해준다고 했을 때 위험할 걸 알고도 그냥 주는 건 포함이 아니었다고요.
오늘은 들깨 가갖고 넣어갖고 끓여 먹었더만 남편이 잘 드시네요.
그냥 주라는 게 아니잖아요. 신화를 샀다는 건 불을 지르겠다는 건데 못 오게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
그래서 또 팥죽 끓이려고 또 준비해놨어요. 이 네 시간 했어요.
지원 씨,
쌀로 갖고 하니까 이게 그게 돼갖고 자꾸 끊어져네요.
언제까지 막을 건데요? 언제까지 도망칠 건데요?
이렇게 끊어져요. 밀가루 한 끼는 안 끊어지던데 또 먹는 데는 상관없겠죠?
다시 살 기회가 주어졌을 때 더는 도망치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.
이뻐요.
그 차라리 내가 할게요.
아유, 저는
내가 정승민을 유인해서.
정승민이 지영 씨 앞에 나타나겠어요?
맨날 새로운 거 하는 게 재밌네요. <laughs> 오늘은 미역국, 내일 내 생일이라고 오늘은 미역국 끓여놨거든요.
정승민은 딸 망가뜨리려는 거예요.
지금 데우고 있어요.
내가 상대해줘야죠.
이렇게 예쁘게 또 내렸네. 팥죽 해먹고 동생 좀 주고 오빠 좀 주고 하면 되겠다. 언니도 좀 줘야 되겠죠. 이렇게 해줄까 싶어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아낙이었습니다.